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한 번 더 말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이번 한 주간 제가 십자가에 대한 말씀과 또 책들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제 마음속에 그리고 제 귀 안에 계속 맴도는 말씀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으로 읽었던 예수님이 남기신 마지막 말씀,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이 계속해서 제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 다 이루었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치 패배자처럼 넋두리 하듯이 이젠 다 끝났구나 탄식조로 내뱉은 말이 아니고 확신 가운데 외치신 승리의 선언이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찰스 스펄전이라는 목사님은 이 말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다 이루었다. 이 한 단어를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단어들이 사용되었고 앞으로의 모든 단어도 사용될 것이다. 이 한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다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이 한 단어 안에 복음의 모든 내용이 담겨 있고 이 한 단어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고 이 한 단어 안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다 담겨 있다. 어떻게 이 한 단어를 우리가 다 이해하고 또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다 이루었다. 우리가 정말 이 말씀, 이 한 말씀만 제대로 붙잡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결코 실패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이루었다. 이 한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 말씀의 능력 안에 살아간다면 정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또한 어떤 두려움도 죽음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한 말씀, 다 이루었다라는 이 한마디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믿고 있느냐가 결국 우리의 신앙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함으로써 의로워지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 그건 종교이지 신앙이 아닙니다.
종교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다 이루었다. 내가 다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철저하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 기초 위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 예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것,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고 죄를 이기셨고 사탄을 이기셨고 죽음을 이기셨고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들, 이미 이루어 놓으신 그 모든 것들 위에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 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이루었다. 이 말이 헬라어 원어로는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테텔레스타이.
테텔레스타이.
원래 텔레오라는 말, 끝나다, 완성되다 라는 말에서 파생된 완료형 동사인데, 이 테텔레스타이라는 이 동사는 예수님 당시에는 굉장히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쓰이던 단어였어요. 누가 이 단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약간씩은 달라졌지만 일상적인 삶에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였습니다. 누가 이 단어를 가장 많이 썼느냐 하면 하인들, 종들이 이 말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주인이 어떤 종에게 임무를 맡겼습니다. 이거 이거 해 라고 맡겼을 때 종이 그 일을 하는 거죠. 맡겨주신 일을 충실하게 감당하고 다 끝낸 다음에 주인님한테 보고하는 겁니다. 당신이 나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을 다 끝냈습니다. 이 말이 뭐라고요? 테텔레스타이. 당신이 맡기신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그러한 의미입니다. 함께 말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에게 맡기신 일, 그에게 시키신 일을 모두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셨습니다.
아멘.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내가 다 감당했습니다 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의 사명은 예수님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사십 편 팔 절 말씀을 보니까요, 시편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안에도 주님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는 마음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 주님의 법이 항상 내 마음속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주의 뜻을 이룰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 일에 남은 삶을, 남은 인생을, 남은 시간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테텔레스타이 이 말을 많이 사용했던 또 다른 부류가 누구냐 하면 바로 성전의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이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사람들이 제사를 위해 짐승을 끌고 올 때 그 동물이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별하는 일을 제사장들이 했어요. 그래서 흠이 없고 깨끗하고 제물로 쓰기에 합당하다 할 때 제사장들이 뭐라고 외쳤다고요? 테텔레스타이라고 외쳤어요. 이 제물은 깨끗하다, 흠이 없다, 제물로 쓰기에 알맞다라는 말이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의인 중에 의인이셨습니다. 완전하고 흠이 없는 희생 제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처음 본 순간 뭐라고 외쳤느냐 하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세상 죄를 감당하는 어린 양으로, 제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봤던 베드로는 이런 고백을 했어요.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구속함은, 우리의 속죄는 바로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예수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입니다. 그 피가 깨끗한 피이기 때문에, 그 제물이 흠없는 제물이기 때문에 그 피에 우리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서 여러분과 저의 안에 있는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김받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테텔레스타이 이 말을 또 많이 사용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술가들입니다. 예술가들이 자신이 이제 작품 활동을 하던 그 작품을 완성한 이후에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그 작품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테텔레스타이라고 외칩니다. 그 말의 뜻이 뭘까요? 이제 다 끝났다. 드디어 내가 그동안 해오던 작품이 완성되었다라고 외칠 때 쓰는 말이 바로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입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주인공, 성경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한 예언으로 가득 차 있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어떻게 사역하셨고 어떻게 부활 승천하셨고 어떤 모습으로 다시 오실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책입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특별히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삼십삼 년 짧은 삶을 사셨지만 예수님의 삶은 전체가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구속의 작품을 완성하는 그런 삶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구약 성경을 보면 동정녀로 탄생할 것도 이미 예언되어 있어요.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도, 애굽으로 피난 가실 것도, 갈릴리에서 사역하게 되실 것도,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도, 또 가까운 이에게 배반당하고 은 삼십에 팔리는 것도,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까지 모두 다 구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데 이십팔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무 생각 없이 내가 목마르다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대요. 자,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이십구 절 읽어봅시다. 시작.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웃을 초에 매며 예수의 입에 대니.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예수님 입에 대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일이, 이 사건이 이미 시편 말씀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었어요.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에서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로 마시게 하였사오니 라는 말씀이 시편 말씀에 이미 예언되어 있어요. 그 마지막 말씀까지 예수님이 지금 완수하고 계신 중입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지죠. 삼십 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그 일에 집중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뜻이 마지막에 완성되는 바로 그 순간, 그분은 고통의 절정에서 그러나 기쁨과 감격으로 이렇게 외치신 것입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서 구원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더 이상 덧붙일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작품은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작가가 그린 모나리자라는 작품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유명한 작품이죠. 그런데 이 작품에 딱 그림을 보면 빠진 게 하나 보일 겁니다. 뭐가 빠져 있죠? 사람 얼굴인데 뭐가 하나 빠졌어요. 네, 눈썹이 없습니다. 눈썹이 빠진 채로 이 그림이 완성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 그림을 보고 어라, 눈썹이 없네. 내가 눈썹 그려서 완성시켜야지. 눈썹을 다 그렸어요. 여러분, 그 순간 이 그림은 가치가 곤두박질 칠 겁니다. 이 그림의 가치는 눈썹이 없을 때 완성되어 있는 거예요. 작가가 드디어 끝났다라고 했을 때 눈썹 없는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거기에 내가 덧칠을 하는 순간 이 그림은 모나리자라는 작품의 가치를 상실하고 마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이루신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구원의 작품을 십자가에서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더 이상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예수님께 한 청년이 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선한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질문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영생을 얻는 일에 있어서, 구원을 받는 일에 있어서 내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해야 되는 모든 일은 누가 하셨어요? 예수님이. 어디서요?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뭐냐 하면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의 선물을 기쁨으로 받아 누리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자랑할 것도 없고요, 부러워할 것도 없고요, 시기할 것도 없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을 받아 누리면 우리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을 썼던 부류가 또 있습니다. 바로 시장의 상인들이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썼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할부로 구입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할부로 어떤 물건을 구입하고 한 달 한 달 그 빚을 갚아 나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 달, 마지막 남은 빚을 다 청산한 다음에 그 상인이 영수증을 끊어줄 텐데 영수증에 글자 하나가 적혀 있을 겁니다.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 테텔레스타이. 이제 빚이 없습니다. 당신 빚을 완전히 다 갚았습니다. 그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바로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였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기 속량이라는 말이 빚을 갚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율법의 저주 아래 놓여있는 우리가 주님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주님이 깨끗하게 속량하여 주심으로 더 이상은 노예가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정죄함이 사라지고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로마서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너희의 모든 빚이 탕감되었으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께 빚진 자로 살아라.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냐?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님이 이끄시는 삶을 따라 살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나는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남은 인생 정말 내 육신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육신을 따라 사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셨고 율법을 완성하셨으며 우리의 구원을 위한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이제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승리를 나의 것으로 경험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 해야 할 한 가지 일은 바로 이겁니다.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살아왔다면, 나를 위해 살아왔다면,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서 그분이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을 걸어가다가 마침내 주님이 이루신 승리를 나의 것으로 누리고 살아가는 말씀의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